하늘을 달리다. 오늘은 최근 조비와 아처의 상승세를 분석해보고 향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들어서면서 조비와 아처의 주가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조비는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육십이 퍼센트가 상승했고 아처는 동일 기간 무려 백삼십오 퍼센트로 조비 이상으로 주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간 상장 이후 조비의 에프에이에이 삼 단계 통과 시점이었던 이천이십삼 년 칠월, 그리고 아처의 실적 성과가 보였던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최고점을 찍은 후 올해 칠월 조비의 수소전기 비행시험 성과가 있기까지 크게 상승이 없던 섹터였는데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와 규제 완화 등 신기업 경제 기조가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 눌려왔던 중소형주 비즈니스 환경을 개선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의 경우 십일월 오일 이후 팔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그 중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 시절 언급했거나 삼 분기 실적이 받쳐주는 섹터의 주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UAM 섹터 역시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듯 트럼프가 직접 본인의 공약 설명에서 플라잉 카에 대한 언급을 했던 만큼 빠질 수 없는 트럼프 수혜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기대감으로 아직 주요 UAM 기업인 조비와 아처 모두 매출 실적이 발생하지 않았음에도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조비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두 번의 상승 지점에서도 특히 에프에이에이 삼 단계 통과 발표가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에 발표 당일 사십 퍼센트가 상승하며 가장 크게 뛰어올랐는데 이때 거래량이 사천팔백만 주가량 됐었습니다. 이후 특별히 이슈가 있지 않는 한 천만 주 아래를 밑돌며 횡보했었는데 얼마 전 십일월 십일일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던 날과 이십오일 십오 퍼센트가 상승했던 날 다시 사천만 주 이상 거래량이 돌며 십일월 내내 천만 주 넘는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처 역시 유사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조비보다도 더 큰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기존 두 번의 상승 호재로 인한 단기 상승보다 시장의 관심이 더 뜨거운 상황인데 이는 앞서 말한 트럼프 효과와 더불어 러셀 이천 지수의 십일월 강세 효과도 더해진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보고 계신 차트는 러셀 이천 지수의 지난 십 년간 월 평균 수익률인데 한눈에 봐도 눈에 띄는 게 십일월 평균 수익률 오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산타랠리를 일컫는 십이월 강세장보다 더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에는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연말 기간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효과, 둘째, 개인 투자자의 연말 보너스 매수 효과, 셋째, 경기 전망 효과입니다. 일반적으로 기관들은 연말에 여느 회사들과 같이 성과를 점검하게 되는데요. 이때 그간 많이 상승했던 섹터가 비중이 높아지면 일부 정리하고 아직 저평가된 주식을 매수함으로써 비중 조정을 하게 됩니다. 보통 상반기에 빅테크 등 대형주가 먼저 치고 나가 성과가 좋기 때문에 연말에 빅테크 비중을 줄이고 저평가된 중소형주를 매수하게 되는데 이런 rebalancing 효과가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 투자자들 역시 연말 성과 보너스를 받게 되면서 가볍고 저평가된 중소형주 매수가 일어나는 것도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고 여기에 시월부터 내년 경제에 대한 전망에 따라 주가의 방향키가 움직이게 되는데요.
아이엠에프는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올해와 비슷한 삼 점 이 퍼센트로 전망한 바 있는데 미국의 전망치는 이 점 이 퍼센트로 올해 예상치인 이 점 팔 퍼센트보단 다소 낮아지지만 지난 칠월 전망치였던 일 점 구 퍼센트보단 영 점 삼 퍼센트 높이며 소프트랜딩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물론 아무리 외부 환경이 좋더라도 UAM 섹터 자체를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이 비관적이라면 영향을 받기 어려울 수 있는데 현재까지 개발 성과와 향후 상용화 준비 기대감이 더해져 현재의 주가 랠리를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궁금해지는데요. 이번 랠리가 조비나 아처의 눈부신 성과로만 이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외부 환경 요인을 살펴보면 판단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러셀 지수 흐름과 조비 아처의 동기간 주가 흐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지난 오 년간 연말 연초 러셀 지수 흐름을 보면 각각 상승률은 다르지만 추세의 몇몇 특징이 나타나는데 십일월에 이어 십이월까지 상승 추세를 유지하거나 상승 반전을 이룬 해가 다섯 번 중 네 번 있었던 반면 십이월에서 일월 넘어가면서 상승을 유지하거나 반전한 해는 두 번으로 줄고 하락세로 반전한 경우가 세 번 있었다는 점입니다. 상승을 유지한 이천이십일 년 일월마저도 연말에 비해 상승률이 다소 감소하였는데요. 정리해보면 이번처럼 십일월에 주가가 상승한 해는 십이월에도 상승 추세를 유지할 확률이 오 년간 팔십 퍼센트로 높으나 일월에 들어서면서 그 추세가 꺾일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조비나 아처의 주가 흐름을 보면 두 기업이 유사한 형태를 보이는데 특징이 있다면 역시 십일월과 십이월은 같은 추세에 있다가 일월이 되면 그 추세가 반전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만약 과거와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면 십이월은 십일월과 유사한 상승 패턴을 보일 수 있지만 일월엔 조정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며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전쟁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와 더불어 취임 전 정치 리스크 등 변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요소까지 살펴봐야 할 텐데요. 중요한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구독자분들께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조비와 아처의 상승세를 살펴보고 향후 주가 흐름에 대해 전망해보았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